우리가 감상할 작품은 에곤 실레의 작은 마을 삼 또는 황혼의 도시로도 알려진 걸작입니다. 천구백십삼 년에 그려진 이 그림은 실레의 예술적 재능이 절정에 달했을 때의 작품이에요. 이 그림은 체코의 크룸라우라는 중세 도시를 묘사하고 있어요. 실레의 어머니 고향이기도 한 이 도시는 그의 마음속 특별한 자리를 차지했죠. 그림을 보시면 강 위에 빽빽하게 들어선 집들이 보이시나요? 실레는 전통적인 원근법을 과감히 무시하고 마치 새의 눈으로 내려다보는 듯한 독특한 구도를 선보였어요. 이런 접근 방식은 당시로서는 매우 혁신적이었죠. 실레의 풍경화는 단순히 눈에 보이는 것을 그대로 옮긴 게 아니에요. 그는 자신의 감정과 심리 상태를 도시의 모습에 투영했죠. 보시는 것처럼 집들은 마치 서로 붙어 있는 듯 촘촘히 그려져 있고 강은 화면 아래쪽을 가로지르고 있어요. 이런 구성은 중세 도시의 복잡하고 유기적인 구조를 강조하면서도 동시에 실레의 내면 세계를 반영하고 있는 거예요. 특히 주목할 만한 점은 실레가 이 도시의 고딕 양식을 강조했다는 거예요. 그는 의도적으로 바로크 양식의 건물 정면을 숨기고 중세적인 분위기를 부각시켰어요. 이는 단순히 도시의 역사를 표현하는 것을 넘어 당시 현대 사회에 대한 그의 비판적 시각을 드러내는 방식이기도 했죠. 이 작품은 실레의 예술적 비전과 기술적 능력이 완벽하게 조화를 이룬 걸작으로 평가받고 있어요. 그의 독특한 시각과 표현 방식이 잘 드러난 작품이라고 할 수 있죠. 여러분, 이 그림을 보면서 어떤 느낌이 드시나요? 복잡하게 얽힌 집들 사이로 흐르는 강물을 보면서 여러분은 어떤 이야기를 상상하게 되시나요? 실레의 눈을 통해 본 이 중세 도시의 모습이 우리에게 어떤 메시지를 전하고 있는 것 같나요?